안녕하세요. 강사 최인국입니다. 스냅시드에서 자르기, 이제 crop이라고 하는데요. 자르기가 자르기만 되는 거는 아닙니다. 자, 이 사진은 동대문 사진클럽의 작가 이단규 선생님의 사진이고요. 이 사진의 특징을 보면 위, 맨 위에와 오른쪽, 오른쪽을 보시면은 딱 하늘로 되어 있죠. 그 왼쪽과 아래쪽은 이제 나무가 계속 쭉 연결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 이 경우에 자, 아래에서 도구를 누르시고요. 도구에 보면은 자르기가 있고 자르기와 유사한 모양인데 확장이라고 있어요. 확장, 확장 누르시면 그 위아래, 예, 그리고 좌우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이 보이죠. 하얀색 그 막대 같은 게 보이는데 이 막대를 잡으시고 위로 올리시거나 막대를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늘리게 되면 이 공간을 이렇게 채워줍니다. 어, 이게 확장이에요. 에이아이 기능인데 모든 사진이 이렇게 잘 되지는 않아요. 만약에 아래를 늘리게 되면은 보세요. 굉장히 이상하죠? 네, 그래요. 에이아이의 한계입니다. 아래는 안 만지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아래에 정중앙에 도구 누르시고 확장 찾으셔서 확장 누르시고 복잡하지 않은 곳을 늘리셔야 돼요. 공간을. 그러니까 위와 오른쪽이 그 끝에가 복잡하지가 않죠. 하늘이니까. 이렇게 해서 오른쪽 늘려주시고 위에 이렇게 늘려주시면 이렇게 해서 확장이 됩니다. 포토샵에도 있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맨 아래에 오른쪽에 확인 혹은 여러분들 체크 표시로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차피 어떻게든 이게 뭔지만 알면 됩니다. 자, 오케이 누르시면 자, 완성이 됐죠. 어, 그리고 어, 밑에 오른쪽에 내보내기 글자 보이시죠? 자, 누르시고 또 한 번 내보내기, 노, 내보내기 누르시면 돼요. 위에 있는 저장과 내보내기가 뭐가 다른가요? 그런데 다른 게 있기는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냥 내보내기 하시면 됩니다. 내보내기. 자, 내보내졌죠? 자, 그래서 갤러리에서 확인할게요. 갤러리에서 사진을 보면, 사진을 보게 되면 요게 원본이었죠? 원본이었는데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위하고 아래, 어, 오른쪽이 좀 확장된 형태로 사진이 바뀌었어요. 스냅시드의 crop, 자르기 기능 중에 에이아이로 확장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